우리는 힘 있는 자들로 인해서 그저 그어진 지도 속의 섬이 아니에요 라는 전쟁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주인공, 사막에서 홀로 남겨져서 노트에 적었던 마지막 메모입니다. 힘 있는 자들로 인해서 그어진 선이 아닙니다. 우리는 계속 평화를 노래할 수 있도록, 그 선이 지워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목소리를 함께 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안에 저도 함께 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유정주 대표이사님을 위해서 다시.